친구들 안녕. 코코 전도사님이에요. 우리 친구들 항상 코코의 성경 동화를 사랑해주고 열심히 들어주어서 너무 고마워요. 오늘은 새로운 동화가 업로드되는 날인데 전도사님이 사정이 생겨서 동화 녹음을 진행하지 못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한 주 쉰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. 아쉬운 마음에 친구들에게 성경 퀴즈 하나 낼게요. 그럼 문제 나갑니다. 예수님께서 첫 번째 기적을 어디에서 행하셨을까요? 퀴즈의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음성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우리 친구들 한 주도 건강하게 지내다가 다음 주 새로운 동화로 만나요. 그럼 안녕!